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9단전 흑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상대는 대만의 구단이고요. 우하귀에서부터 지금 전투가 시작되고 있는데 날일자로 쉬었을 때 바로 나와서 끊는 것은 저의 벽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무리라고 보고 밀어주란 얘기였습니다. 백은 도망갈 수밖에 없고 전 두 칸 정도 벌려서 일단 이 백돌을 계속해서 공격하면서 바둑을 풀어나가고 싶은 장면이죠. 내려두고요. 들여다보는 활용인데 이어줄지 넘어가는 형태를 취할지, 넘어간다면 또 한 칸 뛸 수가 있죠. 백이 붙이면은 백이 넘어가게 되고, 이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차피 또 한 칸 뛰는 게 있는데 그냥 붙여서 백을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고 여기가 그냥 깔끔하게 정리되는 게 흑이 두터울 것 같아요. 여기서 젖히는 것까지 백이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렇다면 늘고, 안 했어요. 안 하면은 한 칸 뛸지 그냥 늘어서 지킬지 고민인데요. 한 칸 뛰어서 지키겠습니다. 여긴 젖혀도 호구치고 나올 때 끊으면 두 점 잡는 거랑 한 점 끊는 거랑 맛보기로 흑 두 점은 안전합니다. 날일자. 일단 한 칸 뛰고요. 백이 두 칸 뛰었는데 저도 여기를 나오고 싶죠. 이제 그냥 한 칸, 붙이는 수, 날일자, 입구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한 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째고 나오고요. 백도 날일자 뛸 것 같은데요. 일단 밀어나가고요. 밀어나가야지만 건너붙이는 걸 좀 노릴 수가 있죠. 이 건너붙인 약점 때문에 백이 이쪽 행마가 약간은 제약이 있습니다. 한 칸 뛰면 건너붙였을 때 이 한 칸 사이가 또 찢어지는 약점이 있죠. 붙였다는 거는 이쪽을 정비하겠다는 얘기인가요? 젖히면은 늘어서 넘어갈 때 약간, 아니면 젖힐 끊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뭐 아래를 받아줘도 백이 이걸 하고 넘어가는 게 흑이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렷에 서서 이 건너붙인 약점을 되게 신경 쓴 수네요. 일단 날일자로 둬서 백이 바로 연결되는 것은 차단을 해놓겠습니다. 막히는 자세가 아프기 때문에 백은 여기는 밀고 싶은데 이수와 이수 교환 자체로 약간 차단이 됐죠. 물론 좌변에 집이 생기는 영향은 있지만 백은 근데 반발을 했습니다. 한 칸 띄어서 보강을 했네요. 그럼 막아가고요. 일단 막혔을 때는 귀에 또 맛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변으로 진출이 안 되고 백이 갇힌 형태가 된다면 지금 당장 백이 여기 호구치고 이렇게 끊는 것도 여기 자충이 차가지고 여기 흑이 화점자리로 뚫고 들어가서 끊는 게 당장 생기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끊을 수도 없어요. 한 점을 먹어놓고요. 여기까지 돌이 왔을 때 또 뭐 끊는 맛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건 거의 선수일 것 같아요. 이쪽 뚫고 나온 게 있으니까 한 점을 제 앞에 두고 받으면 뭐 요런데 벌려서 둔다면 흑이 불만이 없어 보입니다. 백은 이걸 하고 젖혀 있는 것까지 할 수가 있겠죠. 한 수를 더 떠서 여기를 들어왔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내려서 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칸 뛰는 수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3, 3을 들어가 봤을 때 그냥 바로 막아서 넘어가는 걸 허용해 줬네요. 입구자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찔리는 순간 일선으로 넘어가는 형태가 되니까 이제 이렇게 찝었고요. 찝었을 때 이제 흑도 수가 찼기 때문에 백에 젖히는 수가 있겠습니다. 끊고 내리는 것까지 하겠죠. 단수를 쳐놓고 손을 뺄 수도 있고요. 그럼 다시 제가 선수를 뽑아서 여기를 하나 들여다봐 놓고 중앙으로 백을 몰면서 공격할 수도 있고 틀어 막을 수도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앙으로 내몰겠습니다. 일단 한 칸 띄어서 가장 견고한 수죠. 두 칸 띄고 싶은데 두 칸은 또 선수를 들을 수가 있어서 한 칸을 띄었습니다. 이 백돌이랑 이 백돌을 좀 갈라놓고 싶은 장면이죠. 백도 여기 한 칸 띄는 게 좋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붙여서 좀 여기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젖히면 바로 끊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늘어준다면 날일자로 뛰어서 뭔가 그냥 밋밋하게 한 칸 띄어서 들여다보면 당하고 하는 것보다 더 직관적인 연결이죠. 백도 그냥 늘어주긴 싫었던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패로 둘 수가 있는데 패를 졌을 때 백의 부담이 여기가 다 죽기 때문에 뭐 흑도 부담이 있지만 백이 먼저 걸어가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이 우하귀의 패감이 많기 때문에 백이 지금 패를 걸어가기 힘든 상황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여기서 되게 고민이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역시 패를 하는 것은 무리라고 보고 가만히 이어뒀네요. 저도 이어둬야겠죠. 여기를 들어오는 것은 글쎄요. 여기서 뭐 집 나는 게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또 하나의 곤마가 생기는 것은 백 입장에서 좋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도 강력하게 차단을 갑니다. 끼워서 이 한 점을 이용해서 여기를 정비하고 이쪽을 끼워가는 약점을 노리겠다는 뜻이었네요. 그런 거라면 일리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를 이을 때 이쪽을 끼워가겠다는 얘기네요. 단수치고 이을 때 이으면 끊겠다. 근데 요거는 이제 백이 이어를 희생타를 했기 때문에 제가 당장 여기를 찝었을 때 백이 이으면 이 두 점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흑이 이어야 다시 연결한다는 얘기 같은데요. 근데 여기를 찝는 게 아니라 백이 끊었을 때 이쪽을 끼워서 전체를 끊는다면 이것은 백이 조금 어려운 싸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확실하게 그 교환을 먼저 하고 있는데요. 이어두고 백은 의미가 있으면 끊어야 되는데 제가 전체를 끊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지금은 와서 끊지를 못하고 여기를 다시 끊어왔습니다.
근데 한 점을 늘어둔다면요. 여전히 계속 끊어가는 게 있어서 백이 이쪽을 끊을 수가 없죠. 한 점을 늘어놓기만 해도 잡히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기 끼우는 걸 방지하려고 또 여기를 끊어서 이 5점의 수를 채우는 수입니다. 만약에 여기로 친다면 그때 끊어서 자충이 차서 끊는데 악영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몰아서 수를 늘리고 싶고요.
하나,
백은 지금 여기를 끊기는 게 계속 있어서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는 장면이죠. 결국엔 지켰는데 저도 같이 지킨다면 결국에 여기서 손해를 좀 봤습니다. 백이 집으로 살려 나오는 수. 이쪽으로 밀지 이쪽으로 밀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로 밀어도 될 것 같아요. 넣은 다음에 한 번 더 밀고 선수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를 살려 나오네요. 밀지 입구자를 둘지. 입구자가 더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입구자는 항상 찝히는 약점 때문에 그 다음 행마에 제약이 있다는 건데 지금 백이 찝는 자세가 별로 안 좋아요. 제가 밀어주면 백이 먼저 한 발 나가게 되니까 백이 진출하면 또 여기 차단이 생기거든요. 굳이 밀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입구자를 둠으로써 한 발 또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돌 공격하는 데 있어서 이게 더 좋죠.
하나,
일단 하나 들여다봐 놓고 이을 때 한 칸 뛰겠습니다. 찝었네요. 이어주는 거는 호수라고 보고 찝어서 공격을 오는데 이 찝은 수 자체가 흑이 찝고 여길 패로 들어가는 수가 생겼습니다. 두 점을 제압해주면 깔끔할 것 같고요. 이 찝은 수로 뭔가 효율적으로 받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찝어서 꽃놀이패가 하나 생겨서 백이 결코 좋지 않은 모양입니다. 이제는 백은 이 돌 전체를 좀 공격을 오면서 흔들어 가겠다, 그런 얘긴데요.
아무래도 좀 무리라고 봐야겠죠. 이렇게 잡으면 나왔을 때 바로 끼워버리면 두 점을 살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쌍립으로 지켜뒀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당장 패를 걸어가고도 싶지만 오히려 지금 백이 이 패를 이렇게 공배를 이으면서 지킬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 남겨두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이 여기를 지킬 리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백이 지킬 리가 없는 거를 제가 먼저 걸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남겨두는 게 백이 더 부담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좀 급박한 전투인데요. 여기를 들여다봐서 끊어야겠네요. 백은 이어야 되는데 차단 가면 나와야 되고 흑은 전체가 연결. 이러면 거의 저도 일단은 이 돌이랑 이 돌이랑 조금 신경 쓰이는 장면이었는데 다 해결이 돼서 흑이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은 그래서 잊지를 못하고 여기를 끊어가서 이쪽이 죽더라도 이 돌을 노려가겠다는 얘기죠.
일단 이쪽을 끊고요. 근데 이 돌은 지금 여길 끊어서 이 백돌은 죽었고, 이 돌은 지금 흑 여길 두면 바로 거의 살거든요. 여기를 두거나 하면은. 네, 여길 두면은 살았죠. 여기를 끊어서 이 두 점을 먹는 건 있습니다. 백이. 근데 후수고 여기를 죽은 게 또 백이 손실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만족스러운 결과일 것 같습니다. 이걸 해놓은 다음에 여기를 끊겠다는 건가요? 그럼 이어서 이렇게까지 하고 잡을 때 이렇게 끊어먹는 게 이득이다. 그런 얘기인데 제가 여기를 이어서 버틸 수가 있을까요? 이어서 버티면 백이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쪽을 미는 게 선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이을 때 백이 단수 쳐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맞고 여기 다 돌려치고 여기가 선수고 두 번 치고 치고 치고, 예, 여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근데 굳이 모험을 하는 것보다 그냥 여기 후수로 두 점 끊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백도 시켜뒀네요. 여기를 먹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여기를 잇는 게 큰 것 같아요. 이 백돌 전체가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 흑돌은 괜찮죠. 여기 연결하는 것도 있고. 이건 이미 백이 살았기 때문에 이 한 점을 버려도 그만입니다. 네, 후수예요. 후수고 제가 여기를 먼저 공격 간다면 백이 이게 괜찮나요?
일단 그냥 여기를 뛰기만 해도 넘어가는 게 양쪽으로 맛보기라 이 백돌이 여기는 응수하기 힘들다 보고 여기를 끊어가고 있는데, 사실 바꿔치기를 해도 이 사이즈가 훨씬 커서 흑이 유리하고요. 이건 그냥 여기 두면 살아있습니다. 가장 알기 쉽게 여기만 두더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살아놓고요. 여기가 받기가 뭐하니까 그냥 저의 돌부터 노려가고 있는데 안 되는 수죠. 아, 근데 여기는 제가 잘못 받았네요. 찔러가지고 괜히 이쪽이 떨어지게 됐네요. 근데 이거 후수로 먹으면 여기 확실히 잡아버리니까 네, 여기 둬야죠 이제. 사실 제가 여기 잡으러 갔어도 됐는데 한 칸 뛸지 여기로 한 칸 뛸지
하나, 둘, 셋.
이게 더 까다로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또 한 칸 뛰면은 세점 끊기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연결을 하면 여기서 한 집도 안 나오고 여기서 집을 내야 되는데 어렵습니다. 걷었네요. 네, 이번 바둑은 초반에는 제가 약간 포석의 출발은 안 좋았는데 저는 지금 인공지능이 흑이 안 좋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엄청 안 좋은 것 같지도 않고요. 제 취향대로 잘 됐습니다. 그리고 이 돌을 공격하면서 여기서 이제 흑이 좋아졌고요. 네, 여기 백의 이 작전이 좀 발상이 신기하긴 했는데 당장 뛰어가는 게 백은 여기를 끊어줄 때 이쪽을 찝으면 이걸 미리 해놨기 때문에 끊었을 때 이렇게 돼서 자기가 좋다고 한 것 같은데 이쪽을 끊었을 때 여기 전체를 끊으면 백이 수상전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하고 여기 끊지도 못하고 여기를 끊으니까 한 점을 살리니까 결국에 지키고 지키고 됐는데 여기서 백이 작전을 걸어간 것이 손해라서 백이 손해가 컸고요.
이쪽에서 좀 싸우다가 여기가 죽고 마지막에 백이 좀 억지스럽게 두다가 여기를 뒀는데 이게 살기가 힘들고 산다 하더라도 지금 흑이 집이 좋아서 여기서 도로 걷었습니다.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